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중첩 반복문을 지금 보는 것처럼 이제 아마 여기까지 봤던 것 같은데, 중첩 반복문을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제 이런 출력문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 출력문을 보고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처음에 보면 어, 약간 그 방법을 좀 찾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지난 시간에? 자, 반드시 여러분들은 어, 이 나오면은 이렇게 출력물이 나오면 이 출력물을 어, 출력물을 여러분들이 출력하기 위해서 이 출력물이 어떻게 처리되는지를 처리 과정을 한번 작성을 좀 해보라고 그랬죠. 그래서 처리 과정을 우리는 보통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해요. 처리 과정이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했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처리 과정을 이렇게 정리하는 게 어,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다. 자, 어, 지난 시간에 처리 과정을 작성을 했는데 한 번만 더 이렇게 살펴보면, 자, 이렇게 음, 지금 이 행이 몇 개죠? 우리가 쭉 출력을 해야 될 행이 다섯 개 행이 있는 거죠. 어, 다섯 개 행이 있고 각 행마다 어, 이 별표를 몇 개 어, 찍어야 되냐면 열 개를 각 행마다 별표가 열 개 있어요. 자, 그래서 얘를 처리 과정을 우리가 한번 적어보면, 자, 맨 처음에 오 행을 반복해야 되죠. 왜냐하면 다섯 줄을 반복해야 되죠. 어, 반복해야 되는데 이 다섯 줄 반복할 때 이 안에서 뭘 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처리 과정으로 작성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 일 행, 한 행당, 이 한 행당, 한 행당 열 번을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한 행당 지금 다섯 번을 반복을 할 건데 그 다섯 번 반복할 때 그때 이 한 행, 한 행당 또 해야 될 일이 또 뭐가 있죠? 오케이, 별표를 열 개 출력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 행당 열 번을 반복하라고 그래요. 열 번 반복하는데 열 번 반복하면서 그 안에서 하는 게 뭐죠? 별표를 찍는 거죠. 그래서 별표를 출력. 근데 이 별표를 출력할 때 어떻게 출력을 하라고 그랬어요? 어, 가로로 출력하라고 그랬어요. 어, 가로로. 그래서 별표 한번 찍고 그 다음 별표는 다음 줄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가로로, 그리고 또 다음 별표는 가로로, 얘를 몇 번? 열 번을 출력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로로. 사실 이제 어, 문법적으로 우리가 가로로 어떻게 출력할지는 아직 정확하게 모르지만 어쨌든 가로로 출력하겠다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이제 우리가 출력 결과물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괄호를 출력하라고 해요. 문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 단계에서는 어, 문법적으로 어떻게 할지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지 말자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열 번을 출력을 했어요. 이 열 번을 출력을 하고 나면 또 뭘 해야 되죠? 열 번을 출력하고 나면 열 번을 출력하고 나면 이 한 행이 종료가 됐, 끝났기 때문에 이 줄을 다음 줄로 바꿔야 돼요. 줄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한 행이 종료되면 다음 줄로 줄 넘기기를 해줘야 돼요. 줄 넘기기. 자, 줄 넘기기까지 하면 줄 넘기기까지 했을 때가 어떻게 이 첫 번째 행이 완전히 종료가 되는 거였어요. 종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다시 그럼 두 번째 행으로 넘어가면 되죠. 그래서 두 번째 행, 이제 이 얘가 이제 다섯 번 반복하는 거니까 두 번째 행으로 가서 또 마찬가지로 열 번 반복하는데 열 번 반복하면서 별표 찍고 열 번 찍고 가로, 가로로 쭉 찍고 그리고 열 개 다 찍으면 어떻게 돼요? 또 다음 줄로 또 이렇게 넘겨야 되죠. 줄 넘겨야 되죠. 그래서 어, 다음 줄로 이렇게 줄 넘기기. 이걸 몇 번 한다고 그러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면 이 다섯 번이 완료가 될 것이고 그러면 이게 끝날 것이다. 어, 이게 끝날 것이다. 자, 어, 여러분들 이제 이 출력 결과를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출력 결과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만들 처리 과정으로 적고 그 처리 과정을 통해서 프로그램으로 옮기는 게 가장 쉽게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바로 이 프로, 이 출력 결과를 보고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어, 옮기기, 물론 여러분들이 어, 이제 일부 학생들은, 아주 일부 사람들은 이 프로그래밍 이 센스가 아주 그 좀 특별히 우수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아주 소수, 극소수를 빼고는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 처리 과정을 작성을 하고 처리 과정을 통해서 이 처리 과정을 통해서 코드로 옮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이 처리 과정을 다시 한번 코드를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처리 과정이, 자, 볼게요. 오행을 반복한다고 그러죠. 다, 오행을 반복. 다, 한마디로 다섯 번 반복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섯 번 반복하겠다는 거예요. 자, 어, 그리고 이제 한 행당 이 다섯 번 반복하는 반복 안에서 하는 일이죠. 그래서 어, 한 행당 열 번 반복하라고 그러죠. 그래서 다섯 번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또 열 번 반복하라고 그러죠. 오케이. 자, 그 안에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별표 출력하라고 그러죠. 별표를 출력하라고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듯이, 자, end equal 어, double quotation 하고 앞뒤로 double quotation 하고 중간에 사이에 공백을 하나 주면 공백을 하나 주면 이 프린트 문이 이 프린트 문이 별표를 출력하고 나서 별표를 출력하고 나서 별표를 출력하고 끝낼 때 어떤 형, 어떤 형태로 끝내야 되는지를 여기서 지정해 줄 수 있어요. end를 지정해 주면. 그래서 end에 어, 공백으로 앞뒤로 땡땡 이렇게 주면 어, 여기 end가 출력하고 별표가 출력하고 바로 다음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 end 다 end에 정의되어 있는 이 글자가 이 문자가 출력이 돼요. 근데 지금 이 문자는 공백이죠. 우리는 우리가 공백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 공백이 출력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어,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면 여기에 어, 여기 double quotation 하고 플러스 기호 또는 마이너스 기호 또는 어, 별표는 표시가 안 나니까 별표는 좀 그렇고 어, 플러스 기호, 마이너스 기호 또는 퍼센트 기호 이와 같은 다양한 기호를 여기다 한번 넣어 보세요. 넣으면 별표 찍고 그 해당하는 기호가 여기에 옆으로 바로 다음에 바로 출력이 될 거예요. 오케이. 어, 원래는 이 end를 우리가 정의하지 않으면 end를 정의하지 않으면 이 end는 어, 다음 줄로 넘기라는 뜻이야. 다음 줄로 넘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end를 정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얘는 한 칸 하고 바로 다음 줄에 줄 넘김을 자동으로 한다. 오케이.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 또 프린트 해서 프린트하고 아니, 아, 즉 그리고 그래서 이 열 개가 다 출력이 되고 나면 어떻게 하면 돼요? 한 행이 종료되면 다음 줄로 넘긴다. 그래서 다 출력이 되면 출력이 되면 이 for문이 종료되고 나서 프린트가 출력이 되는 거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하냐 하면 자, 여기에 저희가 똑같이 파이썬 tute를 열어서 지금 이중 for문, 이중 반복문이 상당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가 좀 난, 난해한 부분들이 조금 있으니까 물론 직관적으로 보면 사실 크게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 혹시나 좀 헷갈린 사람들이 좀 있을까 봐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한 줄 출력해 볼게요. 아, 한 줄 실행해 볼게요. 한 줄씩. 자, 한 줄 실행했어요. 자, 그러면 어, 여기 i 값이 지금 i 값이 영이죠. 오케이. 자, 그리고 다시 j 값은 이번에는 영이에요. j 값. 자, 그리고 print 출력하라고 그러죠. 별표 여기 하나 찍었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이 반복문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반복문이 아직 안 끝났죠. 그래서 지금 j 값이 이번에 일이 됐죠. 영에서 일이 됐죠. 다음 영에서 이, 삼, 옆으로 지금 계속 옮겨가고 있죠. 칠, 팔. 자, 구. 그쵸. 십까지 가진 않고 구까지만 증가하겠죠. 자, 그렇게 하고 이 문장이 끝나고 나서 이 반복문이 종료가 되면, 자, 보세요. 프린트, 어, 프린트하고 더블, 그 대괄호로, 아, double quotation으로 앞뒤로 묶고 출력을 해볼게요. 출력하면 지금 여러분들 눈으로는 아무것도 보이진 않지만은, 아무것도 보이진 않지만 사실은 이 커서가 여기에 있던 커, 아, 여기에 있던 커서가 이쪽으로 다음 줄로 어, 줄넘김 다음 줄로 옮겨왔어요. 어, 근데 왜 이 printf 같은 경우에는 printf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출력 안 했다라는 뜻이죠. 아무것도 출력 안 하면 printf는 기본적으로 printf 한 줄이 실행되면 다음 줄로 무조건 넘어와요. 근데 아무것도 출, 출력하지 않고 다음 줄로 넘어오고 싶은 거죠, 우리 의도는. 그래서 다음 줄로 넘어왔다. 그리고 다시 오케이. 이번에는 i가 일로 바뀌었죠. 오케이. 자, 이렇게 또 똑같이 출력을 하겠죠. 오케이. 자, 이 일을 언제까지? 다섯 번 반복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이 반복될 것이다. 자, 오케이. 어, 자. 자, 그리고 이제 좀 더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했듯이 어, 반복 제어문, 반복 제어문 변수는 전통적으로 i, j 또는 k라는 어, 변수를 어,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반복문을 만들 때는 어, 특정한 변수로 아이제이케이를 사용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많은 프로그래머들이 예전부터 아이제이케이를 사용을 했어요. 음. 자, 자 다음 문제를 한번 봅시다. 어, 자, 볼게요. 아까하고 비, 아주 비슷한 유사한 문제인데 이제는 조금 달라졌어요, 형태가. 자, 이번에는 아까는 어떻게 했어요? 모든 줄이 다 어, 모든 행에 있는 별표들이 다 개수가 같았는데 이번에는 각 행마다 별표 개수가 달라요. 자, 근데 첫 번째 행에는 별표 개수가 한 개, 두 번째 행에는 별표 개수가 두 개, 세 번째 행에는 별표 개수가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 어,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규칙을 찾아보면 어, 행 번호 개수만큼 그 첫 번째 행에는 한 개, 그러니까 행 번호 개수만큼만 별표를 출력하면 되겠죠. 두 번째 행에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 이렇게 출력을 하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러분들이 처리 과정을 작성을 하고 프로그램으로 옮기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처리 과정을 이렇게 한번, 물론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처리 과정과 똑같이 작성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 참고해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처리 과정을 한번 봅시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다섯 행을 다섯 행을 반복하겠죠. 다섯 번 반복하겠죠. 왜냐하면 한 번, 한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 오 행, 다섯 번이니까 저 오 행을 반복할 거예요. 자, 뭐 앞에서 봤듯이 행 반복 어, 제어 변수는 i를 사용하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까도 i를 사용했듯이. 그래서 행 반복 제어 변수는 i를 사용할 거고, 자, 그래서 이 다섯 번 반복하는 할 때 그 아래에서 그 아래에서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이제 하는 거죠. 반복 안에서 한 행, 이 한 행당, 이 한 행을 한 행당 그 번호만큼만 반복한다. 행 번호만큼만 반복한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죠. 자, 이게 예를 들어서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 오 행이면 행 번호만큼만 반복하면 되겠죠. 행 번호만큼만. 출력하고 가로로 출력하고 그리고 행이 끝나면 다음 줄로 넘기고 그 뒤에는 이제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자, 그 이 처리 과정을 우리가 소스 코드로 옮겨 봅시다. 자, 오행을 반복하겠다는 거죠. 자, 똑같아요. 아까 했던 거하고. 자, for i는 아, for i in range. 자, 아까하고 조금 달라요. 아까하고 좀 다른데, 자, 레인지를 자, 일, 육 하면 일부터 오까지가 되겠죠. 일부터 오까지. 오케이.
자, 이, 어, 일부러 일부러 아까는 영부터 사까지였는데 이번에는 일부터 오까지로 이렇게 좀 바꿨어요. 바꾸고 어, 자, for 이번에는 자, range를 range를 일부터 일부터 자, 이게 이제 핵- 핵심이죠. 일 행당 행번호만큼만 반복하라고 그래요. 아까는 어떻게 했죠? 열 개 무조건 다 열 개만 반복하는 거였죠. 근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고 행번호만큼만 반복하라고 그래요. 일부터 행번호가 지금 i 변수가 있죠. i 변수가 있죠. 그래서 이 행번호를 얘가 가지고 있죠. 어, i 행번호 플러스 일 하면 그 결국은 일 마이 여기 이거 마이너스 일이니까 i만큼만 반복하겠죠. 프린트하고 프린트하고 반복을 계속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 부분이 핵심이죠. 한 행당 행번호만큼만 반복하고 나머지는 아까 앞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스 코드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고 어, 코딩을 어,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반드시 처리 과정을 알고리즘으로 작성을 하고 여러분들은 코드로 옮기는 습관을 옮기는 일을 해줘야 된다, 반드시. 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코드를 이 결과만 보고 한눈에 코드로 옮기기는 쉽진 않다. 오케이. 자, 그리고 다음 이제 한번 봅시다. 무한 반복이라는 부분을 한번 볼게요. 반복이 무한히 발생하는 것을 무한 반복이라고 한다. 특정 조건에서 무한 반복을 멈추는 것을 생각을 해줘야 된다. 어, 무한 반복을 이용해서 신호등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떤 특정한 변수에 sign이라는 변수에 true를 이렇게 집어넣고 그리고 while sign, sign이라는 값이 true이면 이 조건 반, 이 조건문을 반복문을 계속 실행하겠죠. 그래서 신호등 색상을 입력하세요 하고 light에다가 신호등 색상을 입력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light가 blue이면 light가 blue이면 sign에는 false를 입력을 할게요. false를. 자, 이렇게 쭉 계속 반복을 해요. 자, 그렇게 하고 어, 이 반복문이 끝나면 반복문이 끝나면 전진을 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 blue를 입력하면 이 sign이 false가 되고 그러면 while문이 어떻게 된다? 어, 사인 그 조건문이 false이기 때문에 while 조건문을 빠져나오고 이 문장을 실행한다. 자, 그래서 신호등 색상을 입력하세요. red 입력하면 red를 입력을 하면 여기 이제 계속 이, 이 조건에 만족 안 하니까 이 사인은 계속 true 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true를 계속 반복하는 거죠.
자, red, 그리고 신호등 색상 입력하세요 하고 blue를 입력을 하면 blue 입력하면 이 조건문 끝나고 이 반복문 끝나고 옆에 프린트 아래 프린트해서 전진 이렇게 해서 네, 출력을 하게 될 것이다. 오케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해 보, 해봐야 돼요. 오케이. 자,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반복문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 이 break문과 continue 문 이 두 가지 문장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 어, break문은 그, 음, 키워드의 단어 뜻에서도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알 듯이, 알 수 있듯이 강제로 반복을 중단한다. 반복을 중단한다. 자, 그래서 true, 아, while true, light 신호등 입력하세요 하고 여기 blue라고 되어 있고 만약에 blue를 입력했으면 이 아래에서 이 조건이 참이면 브레이크에서 이 브레이크 문을 만나면 이 조건문 전체 조건문이 종료가 되고 빠져나와 버린다. 빠져나와서 다음 문장에 있는 프린트 전진을 실행한다. 그래서 이 지금 이 문장은 이 문장은 앞에서 봤던 앞에서 봤던 이 코드하고 이 코드하고 똑같은 일을 한다. 똑같은 일을 한다. 그래서 브레이크 문을 넣으면 그냥 이 반복문이 종료된다. 오케이. 이제 그럼 continue 문은 한번 좀 우리가 한번 더 또 유심히 봐야 되는데 해당 차례를 건너뛰고 다음 차례의 반복을 수행한다는 뜻이에요. 자, 볼게요. 자, for range n 그 열 번 반복하겠다는 거죠. 열 번 반복하겠다는 건데 영부터 구까지니까 자, n n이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면 자, 이 얘기는 무슨 말이죠? 짝수이면 n이 짝수이면 자, 짝수이면 continue 문장을 만나면 아까 브레이크 이게 만약에 브레이크 문장이었으면 이거 만나면 바로 끝나버리는 거고 continue 문장 만나면 이렇게 다시 올라가요. 어, 다시 올라가요. 그 아래쪽에 있는 거 아무것도 실행 안 하고 다시 올라가요. 그래서 다시 이 문장을 만든다. 그래서 이 n이 원래는 영부터 구까지니까 음, 맨 처음에 영, 영, 영에서 이거 이 문장을 만나면 참이니까 continue하고 이제 일이 되면 내려와서 이 조건, 조건 참이 아니니까, 일인 경우 이 조건 참이 아니니까 밑에 프린트 문장을 실행해요. 그래서 한마디로 짝수들만 이렇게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중요한 내용은 continue 문장을 만나면, continue 문장을 만나면 그 아래쪽에 있는 조, 이, 그 반복문 아래쪽에 continue 아래쪽에 있는 거 실행 안 하고 다시 큰, 자, 다시 반복문을 다시 올라간다. 음. 반복문 다시 올라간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반드시 또 이것도 어, 여러분들이 하고 가야 돼요. 진행해 볼게요. 자, next. 자, 그러면 이 n이 지금 영이죠. 음, 여기서 n이 next 한번 봅시다. 자, 영, 영을 이로 나눈 나머지를, 나머지는 영이죠. 그래서 이 문장으로 가서 continue 문장 만났죠. 다시 올라가죠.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제 n이 일이죠. 일이 됐어요. 일이 됐어요. 근데 이 조건 만족 안 하니까 print 일 출력했죠. 자, 이번에는 이는 아까 조건 만족하니까 continue에서 올라갔고 삼. 자, 이번에 사죠. 이 조건 만족하니까 continue 올라가 버리죠. 오케이. 자, 이렇게 반복을 계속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어, 그래요. 방금 얘기했듯이 어, 이 파이썬 tutorial 반드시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좀 해봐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부분들은 이제 lab 문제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풀어보면 되겠다. 자, 그래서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제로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얘도 나갈, 어, 얘도 나갈 것 같고, 오케이. 범인 찾기, 이거 재밌는 게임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범인이, 이 문이 지금 세 개 있는데 이 세 개 중에서 범인이 어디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맞추는 게임이에요. 맞추는 게임이고, 여러분들이 그 랜덤 함수 있었죠. 랜덤 함수. 랜덤 함수로 범인을 여기에 여러분들이 한 숨겨놓고, 숨겨놓고, 어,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서 여러분들이 뭐 일 번 방, 이 번 방 이렇게 입력을 해서 범인을 맞추는 게임이에요.
근데 범인을 맞추면 백 점을 추가할 수 있는데 못 맞출 때마다 십 점씩 감점되고 다시 맞춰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 오케이. 그리고 모든 약수를 또 여러분들이 어, 구하는 문제가 있고, 이 뭐 약수는 뭐 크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최대 공약수도 여러분들이 구하면 된다. 최대 공약수는 여러분들이 그 유클리드 호제법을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고 유클리드 호제법으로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예시를 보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어요. 두 수가 있고 두 수가 있고 두 수를 나눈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이 나머지를 가지고 나머지를 가지고 이 두 번째 수, 두 번째 수를 다시 다시 나눈 거예요. 나머지로. 그리고 몫이 있고 또 나머지가 나와요. 그 나머지를 가지고 다시 두 번째 수를 또 나누고, 그래서 그때 나눈 그때 나온 나머지가 영인 경우, 음, 영인 경우 이 삼십팔, 어, 그 나눈 값이 최대 공약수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어, 이 코드를 가지고 처리 과정을 좀 작성을 해보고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나오는 게 있는데, 우리가 원래 일반적으로 변수를 이렇게 하면 B에 있는 값이 A로 대입, assignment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A, B, C, D 하면 C에 있는 값은 A에 대입하고 D에 있는 값은 B에 대입할 수 있는, 자, 이와 같이 한꺼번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대입할 수도 있다. 어, 어, 이 최대 공약수 문제를 풀다 보면 이렇게 한꺼번에 대입해야 될 일이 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대입을 안 해도 어, 괜찮은데 가능하면 이 한꺼번에 대입하는 이 파이썬에서만 제공해주는 아주 유용한 음, 대입 연산자이다. 오케이. 자, 이 부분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숫자 맞추기 게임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여기서는 이제 어, ran, rand integer, 지난번에는 rand range가 나왔고 일부터 예를 들어서 백이면 일부터 <clears throat> 구십구까지였는데 randint는 일부터 백까지 바로 이렇게 그 사이에 있는 값을, 임의의 값을 우리가 우리한테 반환해 줄 수 있는 함수이다. 자, 그래서 randrange를 사용해도 되고 randint를 사용해도 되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어, 이렇게까지 보면 여러분들이 어, 반복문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